안녕하세요. 알짜풍수입니다. 오늘은 2025년 을사년에 돈복을 불러들이는 특별한 풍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소주잔 하나와 50원짜리 동전 4개만 있으면 됩니다. 준비물이 준비되었다면 돈복 잡으러 출발해볼까요? 첫 번째, 왜 50원짜리 동전일까요? 50원짜리 동전에는 벼이삭 그림이 새겨져 있습니다. 벼이삭은 풍요와 결실을 상징하는데요. 이 동전은 땅의 결실을 담고 있어 오행, 목의 성장 에너지와 연결됩니다. 또한 숫자 5는 성취와 행운을, 숫자 4는 안정과 기초를 의미합니다. 이 모든 기운을 동전에 담아 활용하면 재물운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소주잔의 역할은? 소주잔은 작은 유리잔을 뜻하는데요. 투명한 유리잔은 에너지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유리잔에 동전을 담으면 물의 흐름과 오행, 금의 기운이 조화롭게 결합되죠. 세 번째, 동쪽 방향이 중요한 이유. 소주잔에 50원짜리 동전 4개를 담아 집의 동쪽에 배치해 주세요. 동쪽은 해가 떠오르는 방향으로 새로운 기회와 재물의 시작을 상징합니다. 특히 2025년 을사년은 푸른 뱀의 해인데요. 뱀은 번영과 제2의 상징으로 금전적인 성장을 암시합니다. 동쪽의 목기운과 함께 두면 재물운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배치 방법. 소주잔이나 작은 유리잔을 준비합니다. 50원짜리 동전 4개를 소주잔에 넣습니다. 이 잔을 집의 동쪽 방향에 1년 동안 두세요. 4개의 동전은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며 동쪽의 목기운과 만나 돈복의 성장을 극대화합니다. 이 풍수 배치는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동전, 소주잔, 그리고 동쪽 방향이 만들어내는 조화는 돈복의 순환을 돕고 재물운의 폭발적인 상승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2025년 여러분의 집에 풍요로운 기운을 불러들이고 싶다면 꼭 이 방법을 실천해보세요. 소주잔과 50원짜리 동전 4개, 그리고 동쪽 방향, 이 세 가지가 돈복을 크게 불러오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알짜풍수와 함께 하셔서 풍요로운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풍수 팁을 공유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알짜!